어? 야, 저 곰소리 아니냐? 아, 놀래라, 콩아. 아, 놀래라. 아, 놀래라. 아, 놀래라. 멧돼지 퇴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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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멧돼지 퇴전! 오케이. 멧돼지 자식, 어, 어디서 개겨? 근데 이거 아래에 곰 있는 것 같거든요, 여러분들? 소리가 곰소. 야, 곰 잡을 수 있을 것 같지 않냐? 잠깐만. 이거 내가 여기서 곰 잡으면 완전 대박인 그런 부분 아닌가? 어이! 어이, 곰나부랭이! 마! 마, 아프냐? 마! 머리 한 발 더 꼽혔네! 마! 어이구! 아프겠다, 마! 헤드샷! 곰탱이 자식 죽어! 이런 더러운 펩시 자식! 퇴지라고! 자식이 말이야, 별것도 아닌 게요. 귀엽기만 하고만 곰탱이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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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마리 더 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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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미안! 어, 미안, 살려줘요! 어, 미안, 미안, 미안! 어, 미안, 못살 미안! 어, 미안, 미안! 어, 못살 미안! 어, 못살 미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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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아 내려가면 어떡해! 어, 어, 됐다. 어, 뒤질 뻔했다. 와, 와. 공아! 제껴, 공아! 곰탱이 온다! 공아, 안 돼! 공아! 공아! 야, 콩이 어떡해? 야, 콩이 살려야 되는데? 저 미쳤나봐, 저 곰탱이! 이런 더러운 곰탱이! 니가 감히 우리 콩이에게! 더러운 곰탱이 뒤져! 뒤지라고! 뒤져! 더러운 곰탱이 뒤져! 어디서 얼굴을 야려, 이씨! 콩아, 기다려! 내가 곰탱이 잡았어!
니, 니.
콩, 콩 괜찮아? 콩 괜찮아? 콩아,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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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이런 망나니 같은 게 뒤질라고, 뒤질라고. 니가 뭔데? 어쩔 건데? 지가 짱이야, 아주 그냥. 갈색 곰 따위가 퇴질라고. 이씨. 콩아 괜찮아, 콩아 괜찮아. 이래 봤자 형이 제일 세. 알겠지? 아이고, 잘했다, 야. 아, 근데 화살이 없는데 이제 별로. 여기 퀘스트 깨야 되는데. 아, 진짜.
오케이, 일단 화살에 불 붙이고. 아, 일단은 사람부터 죽일게요. 가자! 죽여! 한 발! 두 발! 어이, 덤벼! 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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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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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여기도, 여기도 곰 있어, 젠장. 아, 뭐야. 아니, 잠깐만. 불 붙여, 불 붙여. 불 안 붙여져? 오케이, 일단 불 붙입시다. 오케이, 자, 불 붙이고. 저기도 곰 있는 것 같은데? 나이스, 일단 불을 붙였어. 야, 여기 곰 있는 것 같은데 이제 곰 사라지겠지? 좋아. 열여섯 곳 중에 이제 두 곳을 점령해서 웬자족 인구가 증가했습니다. 우담족을 격파할 날이 머지 않았어. 더럽게 약하네. 자, 곰탱이 갔냐? 어, 곰탱이 갔다. 아, 다행이다. 어, 마을 인구 사람들 세 명 늘어났고. 마! 돈 없냐? 자식들이 아주 귀엽게 생겼어. 아씨, 곰 나올 것 같아. 은신처 열어봅시다. 지금 가방이 꽉 찼고요. 가방이 꽉 찼고요. 어, 석판 하나 챙겨가고. 가질 수 있는 게 없네, 딱히. 뒤로. 창고가 몇 개 없는 것 같아. 그쵸? 뭐야, 뭔 소리야, 이거? 아닌가? 어, 젠장, 이거 뭐 약간 소리 날 때마다 개무서워. 아니, 뭔가 킁 하는 소리만 나도 곰탱인 것 같아. 아, 곰탱이 개쎄 아주 그냥. 어, 가자. 콩이 일로와. 가자. 오케이, 쟤네들은 필요 없어. 어, 뭐야, 또 저기야? 아, 죽여버려야겠다. 죽여버려야겠다. 이번엔 근접으로 죽일까? 아니다, 근접으로 죽이면 안 돼. 우리 부족을 죽일라 어디서? 좋아! 자식들, 우담족 자식들 별거 아니구만. 콩아, 넌 막 그렇게 안 싸워도 돼. 어, 콩이 소리 맞지? 우리 콩이가 좀 막 발성이 되게 좋아. 내가 봤을 때 나 안 만났으면 성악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콩이 발성이 되게 좋은데? 어싸야, 불쌍하다니, 어? 더러운 우담족. 우리 부족을 몰살시켰지. 가자, 웬자족! 저기 또 있네. 콩아! 죽여! 자식아, 뒤져! 콩아 죽여버려! 아주 그냥, 어? 훌륭해, 훌륭해. 잠깐만, 이거. 아, 이거 가방이 계속 꽉 차. 이거 고기 사실 쓸데가 없어가지고. 위에 저기 있긴 하거든요? 근데 이거 M키 눌러가지고 여기 한번 봅시다. 여기 앞에 미지의 장소가 있는데, 올빼미! 저기 한번 봅시다. 저희가 올빼미를 배웠으니까 올빼미를 한번 사용을 해보자고요. 여기 미지의 장소가 내가 굳이 가야 되나? 아, 내가 갈 순 없네. 일단 두 명 정도 있고. 죽여! 따하! 오케이! 죽이고 갑시다. 바로 가자. 거기 따라와.
오, 피해? 아니, 안 피했지. 오케이. 없어. 가자. 봤냐? 별거 아니구만. 새로운 야영지. 아, 이런 것들도 다 발견해야 되네. 그래야 맵이 열어나네. 아, 멧돼지 구여워. 오케이. 아, 얘네는 그냥 다른 부족인 것 같은데? 파란색 옷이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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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멧돼지 미쳤냐? 뭐? 뭐? 개겨? 꺼져, 이씨. 자식이 말이야, 어? 뭐? 꺼져! 자식이 말이야, 어? 감히 우리 주인을 건드려. 콩아! 죽여버려. 자, 가죽까지 다 끝내놓읍시다. 좋아. 콩아 정리했어? 아, 우리 콩이 귀여워. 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콩아 친구들이다! 콩아 저기! 콩아 저기 친구들! 안녕 얘들아! 콩아 저기 친구들 있다! 콩아 미쳤나봐! 콩아 친구 죽여버려! 자식이 감히 어? 나를 공격해! 달자! 자식이 말이야 어? 콩이 친구라고 해서 말이야 봐주고 그런 거 난 없어요. 콩이가 막아. 아유 맛있다. 아유 맛있다. 오, 희귀한 하얀 늑대다. 아 잠깐만, 얘를 데려갈걸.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얘를 데려갈걸. 아, 얘가 희귀한 하얀 늑대였어. 뭐야? 쭉창! 이 자식아! 뒤질라고. 뭐야, 쟤 도망가는데? 헤이! 헤이! 죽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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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죽창! 죽창! 뭐야, 이 자식. 우담족 아니야? 우담족이구만. 감히 어디서 우담족 따위가, 어? 아, 또 왔어, 젠장. 콩아 죽이자! 따하이! 뭐야, 한방이야? 귀엽구만. 가자. 왼자족이었다고? 레알? 콩아 쟤 죽여! 아 뭐야, 죽이면 안돼! 콩아 죽이면 안돼! 콩아 죽이면 안돼! 어 깜짝이야. 아, 여기가 우리 집이구나. 아, 아질라족이야? 아, 아질라족이네. 아, 왔다. 어, 뭐야 뭐야 뭐야, 내 겨드랑이에. 아질라족? 아, 아질라족이 파란색 목걸이가 있는 족이라네. 동족 살해 아니래.
Ninja.
그렇습니다. 저는 웬자족입니다. 반갑소이다.
Nutaiwanka.
목소리 안 커, 이 자식아! 뒤지고 싶냐? 이 자식이! 뭐야, 음성인식 게임이야?
Mama boy.
쪼개? 야, 우리 콩이한테 걸리면 뒤져.
Tuasashwali asakamas. Shitaugata.
내가 곰을 죽였다.
Dwa sashwalim samharsi.
Hars hafchu waidam quati salka waijam.
아, 얘가 곰 퀘스트를 주나보다. 아.
Majish washta mama fadi.
어이, 할머니.
Ukwati salka. Daish.
하하, 나 이 자식들 날 무시해?
Daish has waidata.
야, 곰이 보면 조용히 걸어야 된다고?
Shigwash.
웃기고 있네. 곰한테 쫄아가지고 그냥 어? 도망이나 어? 이 자식 너 그거 성추행이야! 죽여봐! 아, 참아야 돼. 참아야 돼, 중력아. 어.
Hars changwash.
사냥 모드. 자, 곰을 찾아야 되는데 제가 지금 근데 화살이, 아, 화살이, 아, 이거 사람 죽이면 이거 활력수나 많이 주지. 젠장. 쓰잘데기 없는 거 더럽게 많이 줘요. 하여튼 근데 수색. 오케이. 가자. 콩아 가자. 곰탱이를 찾으러 가자. 이 자식 감히 나를 무시해? 우리 웬자족을 무시해? 웬자족 주장 타카르라 한다. 아, 여기 늑대들도 있네. 얘네들 나 공격할라나? 엔간하면 공격하지 마라. 오케이. 어, 저기 늑대들 다 죽었네. 뭐야? 조사.
Gasuri hars.
허기진 곰이다. 아, 여기 있는 것들도 다 먹어치운 것 같아요. 자, 이거 챙겨갑시다. 와, 곰이 원래 이렇게 센 거였어. 내가 이전에 죽였으면 안 됐나? 아, 이거 안 가지잖아. 자, 벌뭉치 이미 꽉 찼군요. 젠장. 자, 곰 추적. 오케이, 곰이 이쪽에 있다. 가자. 죽여버리겠다. 이제부터 곰탱이 여기 근처에 있을 수 있어. 조심해야 돼. 여기인 것 같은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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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피자 오소리! 야, 오소리다 오소리! 감히 콩이를 건드려? 콩아 콩아 이거 먹어놔.
Yi.
와, 뭐야, 근처에 야생동물 개 많다. 콩아 콩아 회복해 회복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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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Hai guardam nashmaga.
어. 와, 개, 개 찾기 힘들어. 잡았다. 와, 이거 뭐야, 이거 무슨 호랑이야. 동굴사자.
Shi.
와, 잡기 진짜 힘들다. 와. 와. 콩아 콩아 나와. 콩아 나와. 일단 가죽, 아, 안 먹어지네. 길들이라고요? 무슨 소리야. 나에게 콩이가 있어. 그런 나쁜 소리 하지 마세요. 콩이가 들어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콩이가 듣습니다. 그런 얘기 하지 마세요. 자식들, 어? 곰이 절로 갔다. 콩아 따라와! 멋사 사냥하려면 저걸 잡아야 된다고? 우리 콩이 무시하지 마세요! 콩이가 듣고 있다니까!
가자. 아, 여기다, 여기다, 여기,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자, 곰피가 여기까지 연결돼 있습니다. 와, 곰 멀리도 갔다, 진짜. 와, 살쾡이가 있네요. 저 곰 아니지, 수색. 곰 안 보이는데? 와, 여기 넘어갔어 또? 와, 미쳤나봐. 자, 일단은 남쪽 바위. 아, 남쪽 바위가 여기 있네. 이거 챙겨갑시다. 이거 많이 필요한 것 같던데. 와, 많이 있다. 자, 이것도 파란 잎도 따가고. 좋아. 곰 미쳤다고? 아니, 여러분들, 아니, 앞에 보신 분들은 뭘 본 거야? 어? 아, 나는 이미 곰을 잡은 몸이야. 미쳤네? 야, 토막 냈는데 그냥? 조사. 이제 곰을 찾자. 화살에 불 붙여. 야, 곰이 이 근처에 있는데? 자, 곰이 이쪽으로 지나갔습니다. 와, 미쳤나봐 진짜. 와, 뭐야. 어, 곰소리 난다. 곰소리 난다. 곰소리 난다. 콩아 일로와, 콩아 일로와, 콩아 일로와. 까불지 말고 콩아 일로와. 아, 저쪽이다, 저쪽이다, 저쪽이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콩아! 콩아! 준비됐어, 콩아! 아니야, 이거 선빵, 선빵 잘 쳐야 돼. 선빵 잘 쳐야 돼. 콩아 가면 안 돼, 콩아 가면 안 돼, 가면 안 돼. 저기 곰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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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곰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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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이 한방 컷이라고? 콩아 쫄지마. 콩아 쫄지마. 콩아 쫄지마. 별거 아니야. 웬자족의 기상과 콩아 물어! 와! 아! 아! 아, 고기 먹어! 콩아 안 돼! 잡았다! 잡았다! 콩아! 살아나! 따따라! 따따라! 오케이. 봤죠, 여러분들? 우리 콩이 한 방에 안 죽었어요. 콩이가 콩을 죽이도록 한 거예요. 와, 곰 더럽게 세네. 자식이 말이야. 어이, 곰탱이. 우리 웬자족의 힘을 보여주지. 니놈이 우릴 무시했나? 뒤져라! 짠! 짠! 나약한 곰탱이 자식. 감히 우리 부족을 무시해. 아이, 곰 따위는 순식간이지. 아이. 아, 창 하나 됐잖아, 젠장. 만들어둡시다. 아, 확실히 창이 데미지가 세다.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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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저쪽 주황색으로 가라는 건가? 아, 저기 말하는 거 맞죠, 여러분들? 그냥 보고 있는 곳. 이거 맞는 거 같은데? 여기로 가라는 거 같구만. 맞아, 맞아, 맞아. 요쪽인 거 같아, 요쪽인 거 같아. 좋아. 신쿠야 따라와, 신쿠야 따라와.
아, 근데 사냥꾼이 어디 있는지 모르는데. 노란 색깔로 가는 거라고? 빠른 이동. 예. 포기하라는 거 이거 맞아? 왔어요. 뭐야, 아니잖아. 콩아 가자. 다시 곰탱이 잡아야 돼. 젠장 날이 저문다. 콩아. 콩아 날이 저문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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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잠깐만. 오케이. 아, 콩아 콩아 그러지마. 콩아 그러지마. 콩아 그러지마. 어 어 어 어 어 어 길들이기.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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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넌 내 동료가 되라. 어, 뭐야? 뭐야 이거? 이렇게 쉬운 거였어? 심쿵아! 우리 심쿵이가 이렇게 자랐구만. 심쿵아 따라와. 심쿵아 따라와. 여기 말하는 것 같은데? 아, 맞네. 아, 여기 맞네. 어이! 성추행범! 얼굴을 내밀라.
Man man mama fadi.
매머드발? 감히 족장님에게
Di shadafmas. Languiguan dapmas.
뭐 말 같지도 않은 소리야 이게. 곰의 진을 빼놨다고? 그럼 아주 동민이 형이겠네. <laughs> 새로운 웬자족 전문가 사냥꾼 제이마가 합류했습니다. 아, 뭐야, 이러면서 결국 합류하는 거야? 사냥 중 완료. 아, 뭐야, 이러면서 합류해버리네. 에이. 난 좀 얻기 힘든 놈인 줄 알았는데 자식 뭐 말로만 춘천 더럽게 되더니 별거 없네요 사실. 자, 일단 바위가루. 잠깐만, 일단은 그러면 웬자족 돕기. 아, 경유점이 되네요. 여기 경유점 하나 얻으러 가자. 이거 하나 해버립시다. 이거 퀘스트 깨고 경, 경유지점 해버리자. 이거 위로 가려면 여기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요쪽으로 해서 올라가야 될 것 같아. 갑시다. 심쿵 일로와. 랄랄라. 어, 뭐야? 짠! 어, 뭐야? 야, 볼폭탄 던졌어. 미안! 야, 실수야! 야, 살캥아! 야, 살캥아, 실수야! 야, 동료가 되라! 뭐야, 얘? 심쿵아, 심쿵아, 괜찮아? 일로와. 심쿵아, 그러니까 형 좀 잘 따라다녀, 임마. 어? 그러니까 다치는 거 아니야. 아, 잠깐만. 왜 미끼로 설정 안 돼 있었냐? 아, 괜히 볼폭탄만 날, 날렸네, 젠장. 아, 아니, 볼폭탄만 남겼어, 젠장. 랄랄라. 여기 퀘스트만 깨면 되는 것 같은데요? 여기 거점 연결하는 것 같은데? 어, 뭐야, 뭐야, 뭐야. 아, 여기 사람 있네. 안녕하슈? 그쪽도 원신이요? 말하기.
Palhu chuan pischa jarpa waitish.
숙량이 때 낚시터 야영지를 공격했어.
Winja palhu santan gramash.
웬자족은 사방으로 도망쳤고.
Wa winja apashtanti ati.
그런데 아직 웬자족 둘을 못 찾았다.
Usai waida masakui.
사람을 찾아다오. 아, 사람을 찾으라고?
Awinja sakwash. Warta.
자, 사람을 내가 어떻게 찾아? 내가 미아세톤도 아니고. 어.
적인 거 같지 않냐 뭔가? 어? 저 물고기 퀘스트나 하러 갈까 그냥? 전초기지 구하러 갈래 했는데 저 늑대 아직도 있네. 심쿵아 죽여! 자식 거 더럽게 까부네. 어? 잠깐만. 야야 살캥아 살캥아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이거 먹어 너. 너 이거 먹어. 살캥아 살캥아 나랑 친구 먹자. 아이 귀여워 아이 귀여워. 아 뭐야 됐다. 재규어네? 아니? 세 칸 세 칸 세 칸. 아니? 콩이는 콩이는 두 명의 남자와 한 명의 여아이를 낳았죠. 이 아이의 이름은 시루. 시루입니다 여러분들. 예. 시루 일로와. 야 시루야, 아이 반가워. 아이 시루야 반가워. 아 근데 넌 좀 무섭게 생겼다. 어, 난 아무래도 심쿵이 취향인 것 같아. 잘 있어. 일단 애 데리고 다닙시다. 가자. 일단 저쪽으로 가서 저로 갑시다. 여기 점령하면 된다네. 아 이제부터 조사, 조사 가능하대. 오케이. 올빼미를 사용할 수 없다는데 여기서? 자 일단 여기서 사용해보자. 여기 한번 점령해봅시다.